그다음 조선일보는 이렇게 썼습니다. 세월호의 아이들을 구하지 못한 것이 대통령의 책임이냐, 그 책임을 묻는 것이 옳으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초헌법적인 초법률적인 발상이다, 이렇게 썼습니다. 바다에서 죽어가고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그런 거 하라고 공군 일 호기 태워주는 거고, 그런 거 하라고 대통령 시켜주는 거고, 그런 거 하라고 경호실 붙여서 경호해주는 거고, 그런 거 하라고 해외 정상들하고 정상회담할 때 우리 세금 줘서 국가에서 나라에서 전부 다 지원하고 대통령들 지원하고 국회의원들 지원하는 거 아닙니까? 누구 지키라고? 각 나라인 아이들 지키고 여러분들 지키라고. 그런데 그걸 지키지 않은 대통령에게 그 책임을 묻는 것이 경험적 발상이라고 한다면 그 신문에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사설을 쓰고 있는 그 사람은 도대체 누군지 꼭 한번 물어보고 싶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전문대밖에 안 나온 네가 뭐라냐? 그래서 제가 그럽니다. 전문대 나온 나도 안다. 고등학생이 얘기하면 그런 사람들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? 애들이 뭐라냐? 애들이 더 잘한다. 초등학생이 얘기하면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? 초등학생이 뭐라냐? 초등학생이 더 잘합니다. 그 사람들은 많이 배운 게 아니고 많이 잘못 배웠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